자, 우리 용강중학교 3학년 뉴파인 학생들, 학교에서 두 문제 선생님이 풀어주셨던 문제가 있을 텐데 그 문제 어떻게 푸는지 다시 한번 연습하면 이번 중간고사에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생님의 해설 강의를 준비했고요. 지금 첫 번째 문제를 먼저 써놨어요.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3, 4, 5, 6, 7, 8, 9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서로 다른 세 숫자 A, B, C를 이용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수 있대. 만들 수 있겠지? 그러면 그 만들어진 모든 세 자리 자연수를 다 더하면 A라고 한대요. 그때 루트 37A가 자연수일 때 그때 루트 37A의 값이 무엇이 되느냐, 이걸 구하여라 라는 문제잖아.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는 이 7개인가요? 7개의 숫자를 활용해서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숫자를 뽑아요. 그걸 가지고 세 자리 자연수를 다 만드는데 그 만든 걸 다 더한 걸 A라고 한다고. 그러면 뭐가 뽑힐지 모르잖아. 이걸 다 일일이 서로 다른 세 개를 골라서 뽑아서 그 모든 걸 다 나열해야 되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지. 어떤 거 세 개를 뽑아서 만들든 그 세 자리 자연수들을 다 더한 게 A고 이게 자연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게 뽑힐지 모르고요. 우리는 그 뽑은 서로 다른 세 숫자를 ABC라고 놓고 세 자리 자연수가 만들어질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먼저 선생님이 써볼 거예요. 자, 첫 번째. 100의 자리 숫자가 A이고 10의 자리 숫자가 B, 1의 자리 숫자가 C일 때 만들어질 수 있는 거는 100A 플러스 10B 플러스 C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데, 자, B가 1의 자리 숫자가 되고 C가 10의 자리 숫자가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100A 플러스 10C 플러스 B도 만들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런 거 말고 다른 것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서로 각 자리 숫자를 서로 바꿔서 써주면 세 자리 자연수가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100B 플러스 10A 플러스 C도 만들어질 수 있고 100B 플러스 10C 플러스 A도 만들 수 있고, 이번에는 C가 100의 자리 숫자라고 할 때 100C 플러스 10A 플러스 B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0C 플러스 10B 플러스 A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숫자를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는 언제나 이렇게 6가지가 나올 텐데 이 세 자리 자연수들의 합을 A라고 한대요. 자, 그럼 우리 이걸 다 더했을 때 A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 A는 무엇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A는 자, 동류항끼리 덧셈을 할 겁니다. 어차피 다 똑같이 한번 똑같이 반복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A만 체크를 해보자고.
100A. 100A 두 개 있어요. 200A. 그 다음에 10A도 두 개 있어요. 20A. 그 다음에 1A도 두 개 있어. 2A. 그래서 222A가 나오네. 그러면 이렇게 나올 수 있겠다. A도 B도 C도 다 그렇게 나오지 않겠어? 그래서 222A, 222B, 222C가 나올 테니까 222로 묶어보면 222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게 바로 만들어진 세 자리 자연수의 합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만든 놈을 어떻게 해줘야 돼? 근호 안에 37이랑 같이 곱했을 때 자연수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잖아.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루트 37a를 자연수로 만들게 하는 것들을 찾아볼 거예요. 자, 넣어봅시다. A가 뭐였어? 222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였으니까 대입을 해줄게요. 37은 뭔가 소인수분해 되지 않는 소수기 때문에 그대로 냅둘 거고, 대입을 해보면 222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일단 이거 자연수가 만들어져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뭐가 돼야 될지 소인수분해 해보면 찾을 수 있지 않겠어요? 자, 222 소인수분해 할 건데요. 옆에다가 잠깐 해놓고 살짝 지울게요. 222 소인수분해하고 지웁시다. 일단 나눠줄 수 있는 거 뭐가 있어? 2로 나눠볼게요. 111이다. 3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3으로 나눠주면 37이 되네요. 37이 보이는데 37이 나왔다. 37제곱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222 소인수분해했더니 2 곱하기 3 곱하기 37이므로 우리가 이걸 소인수분해한 형태로 작성을 해보면 2 곱하기 3 곱하기 37의 제곱에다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곱해져 있는 거다. 요런 상황이다. 그러면 우리 이거 자연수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놈이 자연수가 되려면 근호 안이 뭐가 돼야겠어? 자연수의 제곱인 제곱수가 되어야 한단 말이야. 제곱수의 특징, 이렇게 곱의 꼴로 나타나면 사용하는 특징이 뭐예요? 소인수분해 했을 때 소인수의 지수가 모두 다 짝수라는 걸 사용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소인수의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 주려면 이 자연수가 되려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선생님 서술형 아니고 그냥 지금 풀이과정 임의로 작성하는 중이에요. 그럼 이 루트 37a가 자연수려면 어때야 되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이 어떤 꼴이 돼야 돼? 지금 37은 지수가 짝수로 맞춰져 있고 2랑 3이 맞춰져 있지 않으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꼴이 돼야 된단 말이야. 자연수의 제곱꼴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게 하는 놈을 찾을 건데 너희가 일단 이렇게 딱 제곱수를 만들어 버리잖아? 그럼 이제 K에 1부터 나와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6이 된다 라고 하고선 이 값을 바로 계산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A, B, C는 어디서 뽑은 거야? 3에서부터 9까지 나와 있는 이 자연수들 중에서 서로 다른 3개를 뽑은 거란 말이야. 잘 생각해봐. 저기 있는 수 3개, 다 서로 다른 수 3개 뽑아서 합이 6이 되게 만들 수 있을까? 불가능해요. 일단 어떤 거 3개를 뽑더라도, 가장 작은 거 3개를 뽑더라도 이 합은 6을 넘어가니까 자, 이 값은 6이 되지 않아요. 혹시나 문제를 풀다가 이 정답이 222로 나온 학생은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6으로 놓고 해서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주어진 수에서 3개를 뽑아야 되지 a, b, c는 저기서 3개 뽑은 거니까 그러면 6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6이 아닌 다른 수가 되어야 한다. 찾아볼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 일단 K가 1이면 6이었어. 안 된다고 했지? K에 2를 넣으면 2의 제곱 곱하기 6이 되므로 24가 됩니다. 24가 되는 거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봅시다. 여기서 어떤 거 3개 뽑아 제끼는데 보니까요. 이렇게 서로 다른 거 7, 8, 9를 뽑아서 더해볼게요. 더하면 어떻게 돼? 24 되는 거지. 와, 여기서 됩니다. 7, 8, 9를 뽑아서 만들어주면 된다고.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수는 당연히 안 되겠지. K에 3이 들어가서 2 곱하기 3 곱하기 3의 제곱이 만들어진다고 하자. 그러면 54가 되는데 합이 54가 되게 만들 수가 없어요. 저기 있는 수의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수를 뽑았을 때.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4가 되어야 한다는 거. 그래서 7, 8, 9가 뽑혔겠다. 문제는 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뭐야? 루트 37a의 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여기가 여기가 24라는 걸 알았으니 루트 37a는 아까 소인수분해한 거에서 이어서 만들어 볼게요. 2 곱하기 3 곱하기 37의 제곱 곱하기 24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해? 24 소인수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에요. 그럼 싸그리 한번 확인해보자. 2의 4제곱이 나오고 3의 제곱이 나오고 37의 제곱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2의 4제곱, 즉 4의 제곱, 그 다음에 3제곱 나오고요. 37의 제곱이 나와요. 제곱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4 곱하기 3 곱하기 37을 계산한 거와 같아지고요. 자, 계산을 해줬을 때 뭐가 나오냐면 222가 아니라 답이 444로 나와야 맞아요. 그래서 지금 4 곱하기 3 곱하기 37을 한번 계산해서 444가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문제가 풀렸는지도 한번 복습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첫 번째 문제에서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했었고 세 자리 자연수의 합을 만들어내서 나타내는 게 중요했고 근호 안에 이제 그 자리에 대입을 했을 때 자연수가 되게 하는 조건인데 주어진 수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만족하는 조건을 찾았어야 돼요. 자, 1번 문제 이렇게 해서 풀이 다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문제는 이제 다항식의 곱셈에서 쌤이 문제를 풀어주신 것 같던데 봅시다. 어떤 문제인지. 자, 두 번째 문제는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은 0일 때 문제가 아까보다 조금 더 짧아요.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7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문제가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되게 간단해요, 의외로. 지금 보시면 일단 막 불편하게 아무거나 전개에 제끼는 게 아니라 적어도 좀 머리를 써서 현명하게 전개를 해줘야 하는데 어디 어디 전개해야 되는지 볼게. 중학교 심화 고등학교 기본과정에 나오는 전개에서 원래 다시 인수분해하는 문제인데 인수분해가 시험 범위가 아니니까 전개까지만 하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중학교 심화 고등학교 기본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중심고기라 하는데 이렇게 1차식, x에 대한 1차식 4개가 곱해져 있고 더하기 상수항이 되어 있는 이런 꼴을 중학교 심화 고등학교 기본 문제예요. 언제도 나온다는 거야. 고등학교 때도 나온다는 거. 그래서 중심고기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거를 여기서 써먹어야 되는데 마침 1차식 4개가 붙어있고 상수항이 되어 있는 꼴은 항상 푸는 패턴이 있어요. 어떻게 푸냐면 일단 두 개의 식끼리 전개를 해줍니다. 두 식끼리. 근데 어떻게 전개를 해주냐? 마구잡이로 아무거나 붙잡고 전개하는 게 아니라 공통 부분이 생기게끔 전개를 해주거든요. 보통 공통 부분이라고 하면은 뒤에 지금 뭐가 붙어있어? X 뒤에? 각 상수가 있지. 상수가. 이 상수들 4개 중에서 둘씩 더해요. 둘씩 짝지어서 더해요. 또는 둘씩 짝지어서 곱해요. 그 합 또는 곱이 같아지는 식끼리 묶어서 전개를 해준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 1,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인데 마침 뭔가 하나? 1 차이 나는 이런 수들이 나와 있네. 여기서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4를 보시면 1과 마이너스 4의 합은 마이너스 3이라서 합 마이너스 3이 나오지. 근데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5도 보시면 뒤에 있는 수가 플러스 2, 마이너스 5라서 합이 또 마이너스 3이 나와요. 이렇게 합이 같아지도록 또는 곱이 같아지도록 묶으면 공통 부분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전개를 해줄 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 이 두 식을 전개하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5 요 식을 전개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묶어놓은 애들을 전개해 볼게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 다음 묶은 애들 두 번째 식과 네 번째 식을 전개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오, 공통 부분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런 문제는 인수분해 단원에서 많이 나와요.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다시 전개해서 인수분해하면 된다 라는 거 많이 봤었을 거예요. 지금 이 과정은 뭐야? 다항식의 곱셈 과정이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뭐 인수분해를 시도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값을 구해줘야 돼. 그리고 선생님 TMI 하나 얘기하자면 수학에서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잖아요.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면은 정답이 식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답이 수로 떨어져야 돼. 수가 돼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값을 구하려면 이 식이 바로 어떤 수가 돼야 돼. 어떤 값이 돼야 돼. 근데 문제에서 사용하지 않은 힌트 하나 있었잖아. 뭐였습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은 0이래. 비슷한 식이 이 전개된 식에서 보이지 않나요? x제곱 마이너스 3x, x제곱 마이너스 3x가 보인다. 주어진 식을 이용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는 뭐가 되니? 마이너스를 이항시켜봐도 되죠? 1이 돼요, 1. 아, 그러면 여기 물결친 부분 1로 바꿔서 계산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바꿔서 계산을 해주시면 답이 수로 나오겠죠. 그래서 첫 번째 괄호안 계산해 볼게요. 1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두 번째 괄호 안에 있는 식 계산할게요. 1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9가 됩니다. 곱셈 먼저 하고 마이너스 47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계산해 볼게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의 곱은 플러스 27. 27 마이너스 47이니까 정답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0이라고 해서 이 식의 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학교에서 풀어줬던 문제지만 선생님들이 염려돼서 이거는 절대 틀리지 말라고 한 번씩 다시 풀어준 거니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나왔을 때 틀리지 않도록 이제 이 풀이 과정을 완벽하게 숙지해야 됩니다. 용강중 학생들. 알겠죠? 자, 그래서 해설 강의는, 두 문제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